오늘도 이렇게 날씨는 이렇게 별로 좋지는 않네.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저번 영상에 나왔던 그 피자집에 한번 가볼 생각이에요. 여기에 그 한국 사람이 하는 운영하는 피자집은 이십칠만에서 삼십오만 동인데 거기는 칠만 육천 동이었나? 한번 얼마나 그 퀄리티가 떨어지면 그렇게 싸게 파는지 한번 맛을 봐볼 생각입니다. 백 미터 떨어진 데 보니까 이렇게 뭐 해산물들을 많이 파네. 아, 오늘 피자를 먹어야 되니까. 아니 근데 그 피자집이 어디였냐? 아, 씨. 식당 운영하실 분을 모집합니다. 얼마나 장사가 되면 모집을 하고 앉아있냐. 여기서 이제 바닷가를 보면서 피자하고 여러 가지 한번 시켜봐야지. 음, 피자, 피자, 피자. How many centimeter?
No.
어?
No.
피자 no?
No.
Why? 아, 피자 no?
No.
<laughs> What is this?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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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뭐가 있던?
No.
아, 오늘은 안 판대네. 참, 이게 문제야. 여기 피자가 있네. 제일 비싼 거는 뭐 십삼만 동이고 이 정도도 저렴한 거지 뭐. 어, 뭔 피자를 먹어야 되나? 여기는 존 존이라는 곳이고 그 다음에 북나트랑 쪽에 있는 곳입니다. 여기 이제 피자도 팔고 그 다음에 스파게티도 팔고 서양 음식도 팔고 치킨도 팔고 여러 가지 팔고 하는데 가격은 매우 저렴해요. 솔직히 맛에 대해서는 제가 음, 좀 냉정한 사람이거든요. 직설적인 사람이기 때문에 여기에 치킨은 그래도 한국 사람들의 맛에 맞지 않을 거예요. 맛이 밍밍합니다. 근데 여기에 피자 가격이 십이만 동, 그 다음에 십일만 동, 십삼만 동까지 있는데 한번 이 사람들의 그 피자 맛이 어떻길래 이렇게 저렴하고 한국인이 운영하는 피자집에는 거진 이십오만 동, 삼십오만 동이 그렇거든요. 뭐 여기는 이십오 센티미터입니다. 그래서 얼만큼 차이가 있고 맛의 차이가 있는지 한번 봐보도록 하겠습니다. 뭐 피자는 지금 이렇게 생겼어요. 이십오 센티미터. 이게 십일만인가 십이만 동이고 이런 식으로 해서 나오네. 근데 이건 뭐 포크는 왜 준 거야? 칼을 줘야지. 손으로 먹으란 얘기야? 한번 먹어봅시다. 맛은 제가 한번, 아이씨, 이게 이제 그 베이컨하고 소시지하고 그 다음에 뭐가 들어갔더라 또? 아, 뭐가 들어갔습니다. 하여튼 제가 맛을 직설적으로 평가하는데 먹을만 합니다. 아주 이게 그냥 그 홍합이 잔뜩 들어간 이 스파게티 한번 먹어봅시다. 맛을 냉정하게 평가해서 그렇게 맛있는 것도 아니고 맛없는 것도 아니고 먹을만 합니다. 클리어. 내 입맛에 맞으니까 다 먹어버린 거겠죠, 이 많은 거를. 아무튼 십 점 만점에 팔 점 오 점입니다. 호텔 앞에 한 식당이 하나가 있는데, 아, 반찬이 맨날 똑같다 보니까 갈 발걸음이 가질 않네. 그러면 이천 원의 행복을 누려야지. 음, 뭐야? 음, 어, 누구야 저거? 어저께는 비바람이 불고 흐리더니 오늘은 갑자기 하늘에 구름 한 점 없이 맑아버립니다. 바다도 선명하게 보이고 이렇게 나트랑 시내도 보이고, 저희가 이제 남나트랑, 제가 있는 곳이 이제 북나트랑이죠. 그 남나트랑 보면은 이렇게 높은 건물들이 많고 콘도들도 많고, 저기에 이제 한국인들이 많이 관광을 하는 곳이고, 여기는 보면은 이제 이렇게 로컬 사람들이 많이 살죠. 뭐 이 정도면은 뭐 이 정도면은 깨끗한 거죠. 근데 제가 알고 있던 그 베트남 하면은 정글 이런 게 많이 떠오르는데, 그런 이유는 뭐 아버지가 이제 월남전 참전 용사라서 제가 뭐 얼핏 듣기로는 이 정글에서 아군과 적군을 뭐 알아볼 수가 없어서 많이 전투가 힘들었다, 전투가 힘들었다 막 그런 얘기를 많이 들었는데, 이렇게 보니까 저런 뭐 산들도 있고 뭐 한국의 지형하고 거의 뭐 많이 비슷한 것 같습니다. 아, 근데 햇볕이 무진장 뜨겁네.
우리가 이만큼 사는 이유가 뭘까? 아마 여러 가지 이유가 있을 것이다. 나는 개인적으로 이렇게 생각한다. 우리나라가 이만큼 사는 이유가 육이오 참전용사 또는 월남 참전용사들 때문이라고 난 생각한다. 만약 당시 소련의 스탈린이 육이오 전쟁을 승인하지 않았다면 어떤 결과가 있었을까? 이런 생각도 해본다. 육이오 참전 용사들은 나라가 공산화가 되는 것을 막기 위해서 목숨을 바쳤다. 결론적으로 분단된 국가지만 우리는 공산화가 되지 않고 자유민주주의에서 풍요롭게 살고 있다. 그것으로 기틀을 잡아 전투민족으로 거듭나고 그들의 자식들이 월남전에 참전했다. 월남전에 참전한 용사들로 인해 막대한 돈을 벌게 됐다. 그걸로 인해서 경부 고속도로를 깔고 많은 기업들이 수주를 받고 공사를 하고 많은 돈을 벌었다. 이것이 우리나라의 산업화의 기초이다. 그런데 우리는 가끔 육이오 참전용사, 월남 참전용사 이들을 잊고 있다. 그들로 인해서 우리가 풍요롭게 산다는 것을 잊고 산다. 왜 그럴까? 나는 목숨을 걸고 이 베트남에서 전투를 하신 우리 아버지가 자랑스럽다. 또한 나는 아버지가 전투하신 이 베트남에 서 있다. 어저께는 날씨가 엄청나게 덥고 햇볕이 따갑더니 오늘은 또 이렇게 날씨가 비가 올 것 같고 사람들은 수영을 하고 있고, 아, 저기 깊은 데까진 갔네. 이제 물이 지금 들어오는 시즌입니다. 바람 많이 불고, 아, 참. 아니, 뭐가 있길래 저렇게 잡는 거야? 뭐를 잡는 거지? 게를 잡는 건가? 여기 게가 있구나. 이렇게 어, 빠르다. 빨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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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로. 어, 빠르네. 이런 그 야자수에 뭐 야자수가 저렇게 큰 거 작은 거 해가지고 한 이십 개씩 그냥 달려버리는데, 저기도 있고 저기도 한번 가볼까? 근데 이거 누가 먹나? 누가 회수해나? 바람이 많이 불지만 여기도 야자수가 이렇게 많이 다-, 달렸단 말이야. 그러면 이건 누구 거야, 주인이 도대체? 그냥 따서 먹어도 된다는 얘긴가? 이게 무슨 나무인지 모르겠지만 참 나무가 독특하게 생겼죠? 이 베트남에서만 나는 나무인가? 한국에 갖다 쓰면 이거 뭐 엄청나게 비싼 나무 같은데 이거. 세상은 참 재밌어요.
이건 또 뭐야? 야, 참 재밌는 나라야. 야, 재밌어. 간만에 한번 나와봤는데 한번 근처에 한번 돌아다녀 보려고요. 베트남 맥주가 조금 독한 것 같아. 근데 여기는 한국 맥주가 없네, 로컬집은. 맥주는 한국 맥주가 맛있는데 모르는 사람은 모르지요. 근데 땅콩이 진짜 맛있어. 이 호텔 맞은편에 이렇게 상점이 있는데 이게 바로 이제 로컬. 아, 근데 저기 삼만 오천이야. 비싸. 삼만. 다낭이 싼 것 같아 보면 물가가 더. 참 재밌는 나라야. 솔직히 여행은 오지로 가야 돼, 오지로. 이 도시나 이런 해안 도시는요, 솔직히 할 게 없습니다. 뭐 유적지 보러 온 거, 오는 것도 아니고 색다른 무슨 쾌감이 있어야지. 근데 그런 쾌감이 없어요. 근데 제가 이 동남아에서 쾌감을 느꼈던 데가 라오스밖에 없어. 방비엥. 뭔가 좀 색다른 거. 도시 사람들하고는 다르지만은 시골 사람들의 그 정. 안녕하세요. 한국 사람이에요? 어? 한국 사람이세요? 한국 사람이 아니네. 아, 구라 때리고 있어, 저 러시안 저거. 아, 나 정말 진짜. 하여튼 이 거짓말이 입에서 달고 살아. 근데 한국말을 조금 하는구만. 여기도 나무가 가운데 있구만. 참 재밌는 나라야. 한번 이쪽으로 쭉 한번 내려가 보고 있는데 동네 구경 좀 하려고. 나무가 가운데 있네요. 지금 버스장 정류장에 지금 그 지도인데 지금 이제 여기가 이제 중심부죠, 중심부. 근데 내가 사는 데가 저 위인데 왜 지도가 안 나오냐? 무시하는 거야? 지금 뭐 한국 사람들이 많이 다니는 곳이 뭐 요 근처일 겁니다. 아마 여기. 어, 가볼 데 많네.
아, 여기 십 원 빵하고 붕어빵이 있네. 십 원 빵. 뭐야, 저 십 원이라고 안 써있네. 일본말로 써있네. 어, 좀 일본 건가? 한 사십 층 되겠네. 아우, 더워. 날씨가 이래도 매우 습해요. 냉면이나 먹으러 가야 되겠다. 씨. 먹방이 아주 빠졌어. 여기 고기 고기 전문점 이런 데를 많이 팔아줘야 돼. 베트남이 베트남인이 운영하는 고깃집. 합리적인 가격, 그 다음에 착한 가격. 내가 이 베트남인이 운영하는 한 식당에 오는 이유는 가격이 저렴해서이다. 가격이 착한 곳에는 더 팔아주고 싶다. 냉면과 된장찌개의 맛은 한국만큼은 아니지만 그래도 먹을만하다. 냉면은 식초만 조금 더 넣으면 한국과 거의 비슷하다. 된장찌개도 두부도 풍부하고 맛은 먹을만했다. 냉면 하나, 된장찌개 하나, 만 원이 되지 않는다. 십칠만 팔천 동, 만 원이 되질 않는다. 이게 다 러시아 사람이 하는 거예요. 이 사람들 여기서 할 게 없으니까 여기서 이런 장사하는구만. 여기 뭐 상점들도 거기 있네. 이런 푸드, 푸드트럭이 이렇게 있고. 러시아 사람들 하는 거. 푸드트럭, 푸드트럭. 저건 뭐야? 와사비는 뭐야? 이제 뭐 휴양지처럼 보이는구만. 아이고, 이런 몰에 그냥 많이 들어가 있네, 사람들. 참, 크다 커. 떠날 때가 다가온다. 이렇게 떠날 때가 다가오면 갈등이 생긴다. 더 있을까? 아님 갈까? 하지만 비자가 거진 끝나간다. 제삼국을 찍어서 다시 올 수도 있지만 우선 갈등 먼저 해본다. 내가 여행했던 태국, 라오스, 베트남 다 그런 생각이었다. 막상 가려니 이 자연과 이 좋은 사람들을 두고 가는 기분이다.
남고도 싶고 떠나고도 싶고 러시아로 가고 싶고 몰도바로도 가고 싶고. 평화로운 바다. 여기는 지금 나트랑의 북쪽에 있는 데입니다. 개들이 이렇게 물을 좋아하냐. 베트남이 월드컵 우승 한번 나오겠는데. 어, 바다는 그렇게 깨끗하지가 않네. 모래는 아주 부드럽고 가늘고, 그 대신 이게 지금 바다 물이 빠지는 것 같은데 들어오는 건가? 지금 보니까 아유, 저 개는 저기 뭐, 아이고 수영을 좋아하는구나 아주 그냥. 이 베트남에서 한번 또 월드컵 우승이 나오겠습니다. 오토바이 운전 하게 되면은 이제 경주 뭐야 그 오토바이 물이 빠지는 거야 들어오는 거야. 야, 이건 뭐냐? 야, 아, 오토바이 무진장 많다. 여기는 횡단보도가 없어. 아, 횡단보도가 있는데 신호등이 없어. 온 김에 십 원짜리 빵 세 개만 사가지고 가야 되겠다. 따이야끼. 그 다음에 십 엔 케이크. 아, 십 엔 케이크구나. 십 엔. Hello. How much this?
Uh, thirty-five.
어?
Thirty-five.
thirty-five? One? thirty-five, one how much? twenty-five, thirty-five? 삼만 오천 동이네. 이거 비싸네. 십 원짜리 빵인데. 그래도 내가 사는 앞바다가 낫네. 참 오토바이들 많아. 이분들은 뭐 하는 거야? 뭘 잡는 거지? 아까 번화했던 곳에 와 있다가 지금 이렇게 제가 살고 있는데 앞바다에 이렇게 오니까 거진 로컬 사람들도 있고 러시아 사람들 몇 명 있긴 있는데 이렇게 번잡하지가 않습니다. 뭐 저번 영상에 나왔듯이 여기는 다 개인 수영장입니다. 근데 이 사람들이 왜 아침하고 저녁에만 이렇게 나올까? 낮에는 덥단 얘긴가? 저기 끝에 있는 사람들 보니까 저기 깊지가 않나 본데 별로. 저기까진 간 거 보니까 로컬 사람들이 뭐 수영을 잘하는 것도 아니고 아줌마들도 저기 있는데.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이고요. 이제 나트랑에 며칠 안 남았습니다. 그래가지고 이제 이것저것 나중에 저쪽 한번 로컬 지역에 한번 가보고 저기 산에 어떻게 올라갈 수 있는지 방법을 좀 알아갖고 올라가 보고 할 생각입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